야, 놓고, 다, 놓고 다니는 거 없지? 안녕, 멍멍아. 안녕. 안녕, 멍멍아. 이. 어? 저 옆에 저거, 저, 저 자대는 뭐야? 지난번에 있었어, 저것도? 어, 맞다, 이것도. 이것도 <laughs> 떠 있어야 되는데, 물에? 아직 문을 안 열었어.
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?
응? 문 잠겨있지 않아?
원래 거기 들어가 있는 거 문을 열어야 되는데?
응.
이거 나 올라가지.
어. 나오면 안 돼, 니네들 나오면 안 돼. 저리로 가! 나오지 말고. 야, <laughs> 나오지 말고 저리로 가. 니네들. 이리로 나올 생각 하지 말고. 안녕.
아, 이 그때 그게 새끼 아닙니까?
어, 어, 맞아. 응? 그 조그만 놈이었는데.
네, 엄청 조그맸었는데 완전 새끼였는데.
음.
네.
예.
노란 일 번 배 타시면.
어. 자, 뭔가 탄다. 어, 축축해. 앉지를 못하겠네. <laughs> 단지 못. 나 앞에니까 앞에다 놔줘. 어차피 나 뭐 앞에
그냥 안 있어도 되니.
뭐 따르면은 라이징 한다. 저기 라이징 하네, 라이징. 어? 승부를 걸어볼게. 어? 이걸로 승부 한번 걸어볼게. 아, 저 졸로 가. 아이. 우와!
일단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.
<laughs>
여기는 있을 것 같습니다.
아니, 어이없어. 이거, 이걸 잡은 게 어이없어. <laughs> 스푼으로 잡아.
쳤다 하겠습니다.
아니, 어이없는 게 뭔지 알아? 갑자기 뭔가 이게 묵직한 느낌 있지?
예.
그냥 그거밖에 없어.
여기니까
야, 야, 진짜 어이없다. 올라오겠다. 응? 흰색이 한 마리 잡았어. 봐봐, 흰색이. 흰색이 한 마리. 어?
축하드립니다.
아, 진짜 이거. 그것도 그걸로. 응? 힘들게. 몇 개나 걸린 거야? 어휴, 세 개 다 걸렸네. 음.
상당히 바닥이 비.
아. 오. 야, 내 거, 내 거보다 크네? 오.
아, 후킹이 아니야.
드디어 잡았습니다.
어? 어디서 나온 거야? 코앞에서?
네.
아,
아, 후킹이 되었어. 아, 입질 더럽게 약하게 오네. 아, 드디어 한 마리 잡았네.
아, 내 거보다 크다. 중요한 건 내 거, 내가 잡은 것보다 크다.
아까 몇, 몇 센치에 잡았습니까?
이십칠. 이- 내가 잡은 거 이십칠. 내가 잡은 거 이십칠. 삼십 넘네.
이십칠만 했습니까? 네. 삼십삼, 삼십, 삼십오 되네, 삼십오.
음, 음.
아.